안녕하세요. 토요라이프입니다. 오늘의 소식은 글로벌 전기차 시장을 선도하는 기업들이 한자리에 모인 제삼십칠 회 세계전기자동차 학술대회 및 전시회입니다. 지난 이십삼 일부터 이십육 일까지 서울 코엑스 전시장에서 열렸는데요. 일명 이브이에스 삼십칠라고도 불리는 올해 전시회 주제는 미래 모빌리티로 향하는 웨이브라는 주제로 열렸습니다. 참여 기업과 업계 석학, 전문가들이 참여해 미래 모빌리티 동향과 첨단 기술, 현안을 나눴습니다. 완성차 업계에서는 현대차그룹과 케이지모빌리티가 참가했습니다. 현대차는 차량의 모듈을 교체하는 피비브이의 Easy Swap 기술과 선보였습니다. 전기차 아이오닉오의 상품성을 개선한 더 뉴 아이오닉오도 공개했습니다. 현대모비스는 모비온 엠오비아이오엔을 국내에 처음 공개했습니다. 모비온은 차세대 전기차 구동기술 코너 시스템과 커뮤니케이션 라이팅 기술을 탑재한 모비스 기술력을 상징하는 컨셉카입니다. 현대케피코는 차량 전동화의 핵심 기술인 차량 통합 전력 변환 충전 제어 기술과 함께 초고속 이브이 충전기, 자동 충전 기술 등을 선보였습니다. 케이지모빌리티 케이지엠는 전기 스포츠 유틸리티차 에스유브이인 토레스 이브이엑스 삼 대를 전시했습니다. 전시 차량은 무선 충전 기술이 탑재된 토레스 이브이엑스, 루프탑 텐트를 적용해 일상과 아웃도어를 즐길 수 있는 전기 레저 에스유브이의 장점을 강조하는 토레스 이브이엑스, 전기차 밴을 컨셉으로 전기차의 공간 활용도를 최적화해 실내를 구현한 토레스 이브이엑스 브이에이엔 등입니다. 엘지그룹은 엘지에너지솔루션, 엘지전자, 엘지디스플레이, 엘지이노텍 등 네 개 계열사가 미래 모빌리티에 대한 비전 스토리를 주제로 공동 전시관을 만들었습니다. 엘지 계열사들은 전기차 배터리와 동력장치 시스템은 물론 자율주행 주요 부품인 차량용 카메라와 라이다, 차량 내 정보를 제공하는 디스플레이, 차량용 콘텐츠 플랫폼, 첨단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등을 공개했습니다. 두 번째 참가한 삼성 에스디아이는 전고체 배터리를 내세우고 독자적인 무음극 기술과 에너지 밀도 에너지 밀도 구백 엘 등 에이에스비의 특장점을 홍보했습니다. 국내외 전기차 충전 솔루션 기업들도 대거 참여했는데요. 유럽에서 가장 큰 이브이 충전 네트워크를 구축한 프랑스의 지레브, 국내 전기차 충전기 제조 및 서비스 업체인 채비 씨에이치에이브이아이, 전기버스 에이피오엘엘오 구백을 선보인 우진산전, 에스케이시그넷, 메노바 리엔오브이에이, 코스텔 씨오에스티엘 등이 참가했습니다. 토요라이프였습니다.